오념문은 음, 아주 친절합니다. 친절하고, 오념문은 원래 이 염불 수행을 결정을 맺는 수행법이 아니고, 왕생론은 이 정토 사상을 결정짓는 논이 아니고 최초의 이 염불 수행법을 정립한 논서예요. 최초에, 뒤가 아니고 앞이에요. 그래, 앞에 애초에 염불을 할 때는 부처님의 지혜에 귀명하는 예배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AMITAPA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는 찬탄문이 중요하고, 공덕을 찬탄하는 게. 세 번째는 염불문이 이 대승의 뛰어난 문이기 때문에 소승과 대승에서 행하는 삼매와 관찰문이 다 들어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작원문과 관찰문을 두어놨어요. 예. 그 다음에 자기 수행만 하면 안 되고 대승의 정신에 의해서 자기가 닦은 공덕을 밖으로 베풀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회향문을 해놨어요. 이게 이 모든 수행법은 뭐냐면 아직 초지보살이 되기 전에 수행하는 거기 때문에 예배도 하고 찬탄도 하고 뭐냐면 관찰도 하고 지관을 닦고 회향도 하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야. 그랬는데 염불이 중생을 위해서 아주 간단한 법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다섯 가지나 복잡하니까 다 순서대로 안 했어. 안 해. 안 해. 근데 이제 다시 이렇게 이제 내가 하게 하려고. 그래 이제 뭐냐. 그러면 꼭 이제 예배하고 찬탄하고 또 삼매 닦고 관찰하고 그래야 됩니까? 그래 안 해도 돼. 이해는 다 하고, 이해는 다 하고, 예, 이해는 다 해. 이해는 다 하고, 예배와 찬탄은 간단하냐 하고, 작원과 관찰에 집중하면 더 차원 높은 염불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바른 얘기야. 반드시 예배를 백팔 배 이상 해야 된다. 관찰을, 찬탄을, 나무아미타불 명호를 몇 번을, 몇, 몇백 번을 불러야 된다 이런 거 없고, 근데 이게 이 수행이 따로따로 떨어진 건 아니고 다 공덕이 상속된 거예요. 예. 절을 많이 하면, 많이 하면은 몸에 전기, 아까 전기라고 했는데 전기가 고르게 도는데 아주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염불을 소리를 내서 적당히 나무아미타불 명호를 부르면 이 호흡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마, 뭔가 마음을 가볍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 말이라. 그런데 이제 이 수행은 그렇게 하는데, 수행은 그렇게 하는데, 수행은 오념문인데 이 왕생론에서 이렇게 수행을 하면 정토를 어떻게 태어나느냐 하는 것을 비유를 해서 또 설명해 놓은 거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정토가 어떤 일정한 곳에 있는 게 아니야. 이건 알죠? 정토가 일정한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일정한 곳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세계와 인간의 존재 법칙을 지혜롭게 바라보면은 이해하고 관찰하고 실천하면 그게 정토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우리가 예배를 한다. 예배. 예배를 하면은, 예배를 제대로 하면은 근문이라 그래요. 근문. 정토와 가까운 문이 돼. 정토와 가까운 문이 돼. 예배를 제대로 안 하면 정토가 멀어. 왜? 정토는 부처님의 지혜에 의해서 설하는 거기 때문에 부처님의 지혜에 귀명을 해야지 정토가 가까운다고. 예? 그래요. 그래서 정토를 믿지 않으면 정토는 태어나지 않아요. 태어나지 않아요. 지가 태어나도 그것이 정토인지를 몰라요. 모른다니까. 그래 근문이라 그래. 근문. 예배. 중요해. 불자로서 가장 첫 번째가 지금 예배문이라고 하는 거야. 꼭 많이는 안 해도 삼배나 하세요. 부처님 지혜 삼배. 찬탄문은, 찬탄문은 대해중문이라. 대해중문. 여기에 대해중문. 이 찬탄하는데 사람이 가장 많이 모여. 찬탄하는데. 찬탄을 하면 사람이 많이 모여. 중요해요. 이 백송사에서 예배만 하고 있지. 그럼 누가 예배하는지는 몰라. 사람이 안 와. 예? 그래, 그 얘기하는 거야. 관찰만 딱 하고 있어. 관찰. 삼매 닦는 연습. 그럼 나 아무도 안 와. 관찰해도 아무도 안 와. 맞죠? 여기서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하면 사람들이 와. 왜? 왜 옵니까?
왜 옵니까? 그래서 소리를 듣고, 소리를 듣고 오니까 대중문이란 거야. 예? 그래서 소리가 여기도 다 나와. 소리는 전법의 효과도 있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혹시 내가 염불하는 건 누가 알면 안 돼. 그러면 손자서 딱 앉아가지고 <laughs> 하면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대승보살이 아니라, 여러분, 여러 사람들이 이 한 도량에서 나무아미타불 하잖아요. 하는데 이것도 사람마다 다 틀려요. 나무아미타불을 자신 있게 하는 사람은 깨달은 사람이야. 거의, 어? 뭐 이를테면 내가 하는 대로 깨닫지 않은 깨달음 정도 되는 사람이야. 음, 다른 게 없어. 화두보다 더 뛰어나. 나무아미타불 이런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야. 예? 나는 그런 사람이야. 아니, 나무아미타불하고 아미타하고 이목구하고 다를 거 있어요? 없습니다. 깊이 알면 없어요. 그래, 소리를 내라 이 말이야. 소리. 그 다음에 이제 택문은 이 관찰문, 작원문, 작원문, 작원문은 그 편안한 집에 들어온 것과 같아. 그 택문이라 그래. 문을, 대문을 열고 집에 들어왔다 이 말이야. 밖에 있다가 정토 문을 열고 들어왔다 이 말이야. 그래서 가장 가장 적정인 곳이 적정, 예? 요게 작원문이에요. 염불은 조용하죠? 왜, 왜 찬탄했다 작원문이잖아. 쭉 삼매에 들어가는 문이니까 작원문. 염불에 이런 거 있다는 사람들이 누가 알겠어. 어, 대단한 게 이게 택문이라 그래. 택문. 집 안에 들어왔다 이 말이야. 대문 들어 들어왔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이, 이 들어왔는데 택문. 이 관찰문은 옥문이라 그래. 옥문. 예? 옥문. 옥문은 택문보다 더 가까운 거지? 어? 옥문 집에 들어가서 이제 밥 먹고 쉬어야 되잖아. 그죠? 밥상 받으려고 앉아있는 데가 옥문이야. 예? 막 딱 문 열고 왔는데, 하, 고요하고 좋네. 그런데 이제 마루까지 올라간 것이 옥문이야. 예? 앉아가 있는 거야. 앉아가지고. 앉아가지고 딱 앉아가지고 창문을 열고, 어? 앉아가지고 방에 앉아가 창문을 열고 뭐냐면은 이, 이 정토를 막 먹어, 먹어. 보고 냄새 맡고 맛보고 이걸 감득이라 그래. 예? 예. 요게, 요게 지금 옥문이라, 옥문. 관찰문이고. 관찰문은 가만히 보고만 있는 게 아니고, 예? 다 먹고, 냄새 맡고, 보고 하는 거예요. 예. 그걸 수용하는 거예요. 수용, 수용. 자, 제사는 옥문이다. 들어가는 제사문은 전념으로 저 묘한 장엄을 관찰하여 위빠사나를 닦는 것이다. 닦는. 위빠사나를 닦는다. 그 관찰한다는 거는 뭐냐 이 말이야. 관찰한다는 것은요, 가만히 눈으로만 보고 있는 게 아니고 관찰이 육근으로 한다 그랬죠. 그런 게 향기도 맡고 맛도 보고 소리도 듣고 음식도 먹고 그런다 이 말이에요. 그래요. 그래 돼 있잖아요. 위빠사나를 닦는 것이다. 그러므로 저곳에 이르게 되어 갖가지 법의 맛과 즐거움을 수용하는 것이다. 이것을 들어가는 제사문이라고 이름한다. 완전히 정토에 들어가는 버리는 것을 관찰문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소승에서 있죠. 소승에서 심수심법을 관찰하는 거하고 틀리잖아요. 다르잖아요. 다른 정도가 아니에요. 요건 여기 바로 맛을 보는 거예요. 풀 있죠, 풀. 풀을, 풀을 만져보는 거예요. 여러분이 풀을 만져봐야 된다. 풀. 산에 가서 그 난초 풀 있죠? 풀 만져. 이 풀을, 정토의 풀은 어마어마하게 부드러워요. 가린 인타. 풀이 부드럽죠? 여러분들이 마음이 거칠기 때문에 풀이 꺾으러와. 그렇죠? 아니, 그렇다고. 마음이 부드러우면 풀이 부드러워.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정토에 태어날 수 있는 근기가 되는가 안 되는가 금방 그냥 금방 금방 알 수 있어요. 아유, 다 자기 점검이 되는 거야. 바로 그래, 바로. 지금 눈이 오고 그랬지? 눈. 아니, 어저께는 비 오고 오늘은 눈 오고 신기하지 않아요? 어? 뭐 그래. 추우면 눈 오고 뭐 또 따뜻하면 비 오는 거. 그건 이 사람 정토를 몰라. 세계와 인간의 이, 이, 이 생명에 대해서 신비한 걸 알 수가 없는 사람이라. 음, 그게 묘하다, 묘하다 그래야 돼. 묘하다. 아, 기왕 살려면, 어? 그냥 육근으로 그냥 육근, 오근으로 오욕을 채우는 거 아니야? 그죠? 오근이 오욕을, 오욕을 채우죠. 그거 알아요? 에, 알지, 알지. 소리를 듣고 무슨 힘을 키우냐고? 소리를 듣고 무슨 힘을 키워요?
소리는 나에게 어떤 욕심을 불러일으킵니까? 아, 그래, 명예, 명예. 아, 뭐, 한동훈, 뭐, 이재명, 윤석열, 그러면 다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거야. 그제? 그 소리가, 소리가 명예를 불러일으킨다. 재물이, 색 있지, 색? 물건이 재물욕을 키우고, 오치원이니까, 오치원이니까 그렇다, 이 말이라. 근데 이게 지혜로 바뀌면 똑같잖아. 여기, 어? 오근으로, 오근으로 이 지혜를 다, 저, 저, 지혜 모습을 맛보고, 이렇게 달, 달리죠. 똑같은 그 오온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오온이, 보살은 오온이 청정해. 오온이 청정해. 오온이 청정하고, 오온이 청정하고, 범부는 오온이, 예, 오온이 지저분해. 음, 오청이라 때가 꽉 찼다, 이 말이야. 그래, 이거 있잖아요. 이거 있잖아요. 관찰을 가만 관찰하는 게 아니고, 다 보는 거야. 이게. 동정중, 정중동. 뭐, 그렇지? 예, 삼매가면서 움직이고, 움직이면서 고요하고, 그렇지? 고요해야지 그 다 맛을 볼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게야. 이게 살아있는 거야. 앉아있는 놈이 없어. 여기서 이제 딱 알면은 살아 움직이는 거잖아요. 움직이는 거지, 움직여요. 예. 삼매하고 관찰이 영원히 그러고 있는 게 아니고, 삼매에 들어있다가 이제 삼매를 가지고 관찰하는 거잖아. 관찰하는 거는 맛을 보는 거라 했지. 관찰 맛 다 맛의 즐거움을 수행하는 거예요. 갖가지 법의 맛을 주고, 법이라는 것이 귀로도 들어오고 코로도 들어오고 이, 눈으로도 들어오고 뭐냐 피부로도 들어오고 그런다. 자, 해설. 묘한 장엄을 관찰한다는 것은 불국토와 아미타불과 보살의 공덕을 묘하게 장엄한 모습을 관찰하는 것이다. 여러분이 하는 행위에 대해서 한 달에 두 번씩 나와가지고 의견인 행위에 대해서 내가 불가사의하다고 생각을 해야지 신심이 나고, 어, 불가사의한 게 능력껏 와가지고, 능력껏 와가지고 그렇게 생겨야 돼. 확실히 막 이 수행이 익어가는 건 확실해. 내가 여러분들한테 에, 잔소리 안 하니까 확실해. 확, 실제로 감사하다 그러잖아. 감사. 이거 감사한 거야. 예. 이 세계에서 이 세계 팔십삼억 중에서 여기 앉아 있는 것이 특별한 일이죠. 그게 그것이 무슨 돈 벌러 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맛있는 거 먹으려는 것도 아니고 부처님 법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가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성근 공덕 인연이 가장 깊다는 염불인들이 앉아 있는 거거든. 이게 염불인이 앉아 있는 거고 참선인이 앉아 있는 거고 무슨 주력인이 앉아 있는 거고는 전혀 틀려.
전혀 틀리다니까. 전혀. 어, 성근공덕이 깊으니까. 위빠사나를 닦는 것이라고 한 것은 관행을 닦는 것을 말한다. 관행은 뭐냐? 가만히 관찰하는 것이 아니고 저곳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은 정토에 태어난 것이다. 갖가지 법의 맛과 즐거움을 수용한다는 것이다. 공덕상인 색, 소리, 향기, 맛, 촉감, 이미지를 안근, 이근, 비근, 설근, 신근, 의근인 육근으로 감득하고, 감득해요. 감. 느낀다 이 말이야. 느껴가지고 실제로 맛을 보는 거야. 소리를 실제로 듣고. 예. 갖가지 법의 맛과 즐거움을 수용한다는 뜻이다. 관찰문을 들어가는 제사문이라고 이름한 것은 관행을 닦아 육근으로 깊이 감득하기 때문이다. 예. 이게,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에, 이, 이 물건 하나를 만지고 나무 하나를 보고 눈을 보는 것이 오욕에 찌들은 사람 보고는 분명히 다르다는 것을 자기가 스스로 느껴야 돼. 그리고 내가 마음이 산란했을 때하고 혼란했을 때하고 이때하고 지금 평안했을 때하고 똑같은 맛이고 똑같이 느끼는 것이 다르다고 자기가 느껴야 돼. 에? 느껴야 돼. 그걸 느끼지 않으면 그게 그 느낌에 대해서 아무 감동을 받질 않아. 실제로 느끼는 것이다. 이것이 지금 관찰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여기까지만 해야지. 실제로 느끼는 거. 실제로 느끼는 걸 감득하는 거라 그래. 예, 육근으로, 육근으로 감득하는 거. 육근으로 감득하는 것을 이, 이 염불문에서 관찰문이라 그래. 가만히 있어서 관찰하는 것이 아니고 육근으로 감득하는 것을 관찰이라 그래. 알았죠?
네.
그래. 그러니까 뭐냐. 여러분이 깨끗한 마음으로 음식을 하는 거하고 오치원이 이 오치원의 몸으로 음식을 하는 거하고 음식 맛이 같을까 다를까?
달라요.
그게 형식적으로 이 얘기하는 거지.
아니요.
이건 진짜요?
네.
아, 진짜야. 어, 그렇다고 진짜라니까. 진짜 이게 그렇게 믿어야 돼. 이게. 그러니까 뭐 짐승을 만져도 애완용 우리 산이 만져도 내가 건성으로 만지는 거하고, 어? 몸이 몸이 아 몸이 정기가 탁하게 건성으로 만지는 거하고 진짜 마음을 두고 만지는 거하고 신비하다, 신비하다. 네가 어떻게 축생이냐. 축생이란 거 말도 안 된다. 정토에는 축생이란 이름 자체가 없지? 그래 말도 안 된다. 그렇게 보면 이해가 틀리다니까. 이번에도 오는데 그냥 눈빛을 보니까 그냥 조금만 더 만져주고 가.
손으로 이래. 조금만 더 만져주고 가. 얘는 뭐 항상 하루 전에 다 알아. 하루 전에. 하루 전에 딱 폼을 보고 알아. 갑자기 밥을 많이 준다거나 물을 많이 채워넣는다거나 뭐 쓰레기를 많이 태운다거나 딱 알아버리는 거라. 그리고 그건 고민에 빠져 들어가. 고민에 빠져. 그리고 이제 방에 와서 안 잘라 그래. 오늘부터 나 밖에 자는 연습할 거예요. 막 이러고 있는 거야. 눈물 나, 눈물 나. 오늘부터. 미리서 연습을 한다고 지가 안 들어오고 밖에 가서 추운 데 가서 딱 앉아가 있어. 이게 이런 이런 것을 이런 거 이런 것을 이 뭐냐면 이 자연과 모든 생명에 대해서 이런 걸 느끼는 것이 정토를 감득하는 거라니까. 예. 나 그 청정한 마음으로 느끼면 그게 정토라고. 예. 여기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그제?
네.
정토의 풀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맛은 이렇게 생겼고 그런 게 아니고, 내가 마음이 청정하면 그것을 지금 보라는 대로 듣고 보고 느끼고 그런다 이 말이야. 그거야, 그거야. 이게 이해가 가죠? 그게 아주 보편적인 거야. 여러분이 원래 태어날 때부터 다 알아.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성근 공덕이 깊어가지고 그런 거 이걸 자꾸 이제 일깨워주는 거야. 확인해주고 증명해주고 그러는 거예요. 전혀 안 들어본 거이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 그래 그러면 이제 이 다음부터는 뭐냐면 다음부터는 전체적으로 아주 큰 눈으로 정토는 어떤 전체적으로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느냐, 음, 이 세계는 원래 어떤 구조로 이루어졌느냐, 이걸 배우는 것이 관찰문이라. 알았어요?
네.
그럼 뭐 이게 불교 세계관이 뭐냐 종교 이 인류 종교사에서 최고라 그러니까 이거라면 모든 세계관을 다 알아버리는 거라. 이 세계의 구조가 아주 크게 어떻게 구조가 되느냐 이걸 얘기하는 거니까 이건 불교를 다 이해하는 것이고 모든 종교를 다 이해하는 것이라. 예. 그거 다 해결하지 못하면은 이거 수준이 낮은 거야. 내가 얘기하는 게 수준이 낮은 거라. 다 해결해 버리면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게 얘기, 얘기를 하면 이건 뛰어난 가르침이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또 이제 다음번 기회에 또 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